야, 우리 저기를 좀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저 해안 저기를. 저기.
엄마.
저기 저쪽 케이블카인데 안녕 한번 해보자. 뭐 저건 선텐이 됐냐? 왜 저렇게 안 보여? 아, 이건 케이블카가 아니네. 공카다. 저 사람 혼자 탄겨? 혼자 탔다. 안녕하자. 안녕.
이 사람 받아놨어요.
이 새가 저 밑에 날고 있네.
에? 어디세요?
저 밑에 새가 방금 날고 있었는데 밑에.
아, 반대로 보고 있네, 전부 다. 이렇게 할까? 안녕.
보도가 계속 올라가네.
왜 썸팅인가요?
얘들아, 하늘에서 보니까 실제로 우리가 그 속에 있을 때보다 좀 다르게 보이지 않아? 지원아, 어때?
네.
하늘에서 보니까 달라 보이지 않아?
뭐가요?
세상이. 우리가 저 속에 있을 때는 못 보던 걸 보잖아.
글쎄요.
내려간다 이제. 엄청 빠르게 내려갈 것 같은데.
어주야.
<laughs> 오,
느껴지나?
마리씨가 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의외로 못 느끼겠는데?
내려간다.
야, 배들이 너무 멋지다.
네.
저기 저 넘어가면 임마누엘 교회인데.
아, 저기서 유턴해서 오는 거네 다시.
저기서 내렸다가 구경하고 이제 오는.
아, 이 비 때문에 뭐
다시 돌아올 때 별로 이거 안 타고 싶은데.
그러면은 산을 넘어서 <laughs>
걸어와야 되는데
산 넘는 것도 썩 나쁘지 않을지도.
집에 못 가는데.
아마 내일 도착할걸?
내일은 아니지 않을까요? 좀 걸리긴 하겠지만.
아니야, 산 넘고 바다 건너야 돼.
아, 좀 무서운데 저 진짜.
얘들아, 이게 돈 냈다. 이거 좀 봐라 이거. <laughs>
<laughs> 그래, 지혜가 냈으니까 빨리 해, 지혜가 말해봐라.
야, 여기서 뭐 보이나? 물고기 있나?
파도 치는 것밖에 안 보여.
돈 내고 이거 무서운 체험하고 있는데 지금.
<laughs>
안 무서운데.
우리 다 같이 저기 걸었으면 좋겠다. 저.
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. 오, 재밌겠다.
아니,
생각보다 오래 안 걸릴지도 모르겠는데.
저 엄마 다리 재밌겠어.
저기
일찍 오면 걸으면 되겠다.
아니, 저기는 그렇게 못 가고 내 차로 저 주차장으로 가야 돼.
헐.
그다음 거기서 주차해서 이렇게 걷기 시작하는 거야.
저희 걸어서 저 주차장으로 못 가요.
못 가. 이 산을 송도 이 산을 넘어가야 되거든.
헐.
그래서 저 해운대에서 송정까지 걸어가 봤는데 이 정도는 뭐.
어, 그거랑 그 해운대 그거보다 더 길지.
그래요?
어. 왜냐면 여기 이 산을 넘어오는 길이 직선이 아니거든.
이거 산에 저 말고 겉에 쪽 해안 쪽으로 걷는 건 기회도 있는 것 같은데.
해안은 끝까지 안 가.
중간에 끝나요?
응. 산으로 올라가. 여기 사람들
어, 이제 빛이 안
마
굉장히 낚시 많이
나.
들고 있어봐.
한다. 전화 밑에 봐봐.
들고 있어봐.
네.
응.
낚시.
들고 있어.
야, 역시 해안가로 오니까 쓰레기가 많군. 이 크리스탈로 쓰레기를 보아라, 얘들아.
응?
음,
어?
아, 됐다.
물고기를 잡아먹겠다고 다 서갖고.
응, 그래.
낚시하시고.
어.
응.
물고기를.
찍어야지.
이제 무서운데 이거.
어, 그래?
네.
준아 타보니까 이제 괜찮지?
아니 무서워요.
무서워?
얘가 타기 전엔 괜찮은데 오히려 타니까 무서워요.
야.
의외로 속도 있는 거는 지훈이.